네, 너무 늦은 시간이지만 내일 좀 대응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좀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남깁니다. 예, 다시 한번 늦어서 늦은 시간이라서 죄송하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에이치엘비의 모습, 일단은 단기적인 부분, 그러니까 중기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이고, 어떻게 중장기를 봤을 때, 그러니까 장기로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시작도 안 한, 이것도 시작도 안 한 거고, 이것도 시작도 안 한 것입니다. 장기로 봤을 때는요. 예, 그래서 이 단기던 중기던 이 부분에 있었을 때에 그래도 가장 중요한 이 현재 구간이 아닌가. 왜냐하면 어느 정도 뭐 손절을 쳐야 되느냐, 아니면 매수를 해야 되느냐, 물타기를 해야 되느냐, 뭐 여러 가지 생각을 갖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좀 중요한 그런 위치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분명히 그냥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렸을 때에 이 700원이 밀리면 손절을 쳐야 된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된다고 하면 이 자리, 이런 자리에서 손절이 나갔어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 자리가 중요하다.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오고 나면, 야, 여기에서 이렇게 바로 올라오는데 손절을 왜 쳐야 되느냐, 또 이렇게 지나고 나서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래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미래를 대응하는 부분에 있어서 가장 빠른 대응이 이 현재 구간에서는 이 자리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지금 이 상황에서 자, 여기를 지켜야 된다라는 이 부분은 제가 이제 몇 개월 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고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을 어느 정도 대응이 되고 생각을 하시면서 계속 지켜봤다고 하면 제가 굳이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그러니까 제가 설정해드린 이 내용에 있어서 조금 그럴싸하다, 좀 이해가 되고 설득이 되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좀 신뢰가 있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이 드셨다면, 자, 뭐 말도 안 되는 대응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손절 치고 여기에서 비중 10% 손절 친 걸 여기에서 매수를 했다. 예, 이런 대응. 그러니까 더 큰 그림으로 보면 제가 이렇게 가격을 설정한 것이 아마 가격대가 이럴 때 가격대 아닙니까? 이럴 때 가격이었으면 제가 이제 현금화 대응, 그러니까 또 좀 그래요. 이 대응이 안 되신 분들이 계시고 손실이 좀 크신 분들이 계셔서 저도 사실 조금 이런 내용 말씀드리기가 좀 불편합니다. 저도 어렵지만 말씀드려본다 하면 현금화 시켰던 부분, 여기에서 여기 이런 데서 제가 이제 중요하다라고 했던 이런 데서, 또는 뭐 오늘 이렇게 올라갔을 때 이런 데서 이렇게 매수를 해줬다고 하면 평단이 상당히 낮아지는 이런 모습이 나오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런 자리에서 현금화 하신 분들 아니면 익절하신 분들은 오늘 같은 자리에서 내일 떨어지더라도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은 맞습니다. 다만 다시 떨어지면 다시 손절을 해야 되는 그런 구간도 맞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대응에 따라 다른 거예요. 근데 지금 저는 설명드리는 게 지금까지 계속 끌고 오시는 분들을 그러니까 그 기준을 잡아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은 여기에서도 손절이 안 됐고 뭐 그냥 홀딩 중이시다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들고 계시겠죠. 근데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HLB가 저는 대세 상승이 나올 거다. 그럼 뭐 거기에 대해서는 일단 저는 부정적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종목에 있어서 좋게 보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거랑 이제 제 영상에 있어서 상당히 이제 부정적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은 일단 가봐야 되는 그 부분이 상승이 나와봐야 하는 그런 부분이고요. 그래서 일단은 그것보다도 상승이 나올 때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올 때마다 그래서 제가 현금화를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나머지 물량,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뭐 많은 물량은 아마 현금화를 못 하실 것 같고요. 조금이라도 해 놓으시고 나머지 물량 가지고 본전 또는 수익 이렇게 챙겨보시는 전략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이유는 이게 제대로 상승, 그러니까 HLB가 지금 이게 기술적 반등이 아니고, 자, 이건 이게 지금 상승 나왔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상승이 나온다 하면 기술적 반등이 아니고 제2의 추가 대시세를 낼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그러면 뭐 당연히 들고 쭉 가셔야 되겠지만, 그게 아니고 말 그대로 기술적 반등만 나오고 밀린다라고 하면 어떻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이라도 대응이 됐다 하면 빠지더라도 부담이 좀 덜 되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그리고 현금화 시켰던 돈을 자금 자체를 이 밑에서 뭐 여기까지 빠질지 뭐 알 수는 없지만 빠졌을 때의 그런 위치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하시면 어떻게 했느냐, 저는 그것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HLB가 내일 어떤 모습이 나올지는 알 수 없지만 일단 이 700원에 대한 부분은 반드시 지켜줘야 된다. 저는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이 자리를 반드시 지켜주면서, 자, 그리고 이 체크해드린 이 부분 있죠. 이런 자리를 반드시 지켜주면서 가야 된다. 그렇지 못하면 당연히 뭐 7만원 이렇게도 빠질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 이 13만원도 13만원이지만 이 11만원에서 12만원 사이 이 구간이요.
이 구간에 올라올 때는 어느 정도 현금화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여기를 돌파하게 된다 그러면 당연히 추가 상승이 충분히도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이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게 이제 기술적 반등으로 끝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대세 상승에 대한 부분도 생각을 해야 되고, 기술적 반등에서 다시 하락으로 내려오는 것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현금화에 대한 부분을 좀 계속해서 좀 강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또 봐야 될 게 이제 주봉상의 위치를 한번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수급도 한번 볼게요. 수급은 지금 기관과 외인이 좀 계속 잘 들어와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하나 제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렇게 지금 기관과 외인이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들어왔을 때 이것을 이렇게 끌어들이기 위해서 들어오는 건지, 아니면 어느 정도 이 자리 저점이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들어오고 나서 어느 정도 상승 이후에 다시 매도가 나올지, 이건 또한 지켜봐야 돼요. 이것도 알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데서 지금 기관과 외인이 들어오면서 매도를 조금씩 또 치기 시작한다. 근데 지금은 이렇게 개인들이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손절을 친다 또는 그냥 지켜보고 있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개인과 외인의 수급을 보고 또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럼 개인이 들어온다는 얘기는 뭐죠? 당연히 기관과 외인이 매도를 해야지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렇게 된다 그러면 그게 바로 기술적 반등 그리고 저항이 생기는 그런 모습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수급적인 부분에 있어서 무조건 좋다, 기관과 외인이 들어오니까 좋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다만 저항에 대해서 그러니까 지지를 하는 거에 있어서 더 밑으로 빼지 않는 그 부분이고, 그리고 지금 또 반대로 또 하나 얘기를 해본다 그러면 개인이 들어오고 기관과 외인이 좀 나가주면서 어떻게 또 공매도가 늘 수도 있어요. 그럼 결과적으로 또 누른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렇게나 저렇게나 저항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제가 봤을 땐 기술적인 차트의 위치를 본다 그러면 이런 부분이다. 근데 여기에서 하나 완전히 좀 뒤집을 수 있는 내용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 완전히 이제 뒤집을 수 있는 내용이 뭐냐면 갭상승이나 점상한가입니다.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죠. 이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상승을 시키기 위해서는 갭으로 계속 뛰어야 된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지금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모습이 아니고 어떻게 지금 이런 모습이죠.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이걸 반복하면서 지금 계속 빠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는 엄청난 거래량이 필요합니다. 그런 수급이 필요한데 지금 그렇지 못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그렇죠. 뭐 어떤 좋은 말도 안 되는 뭐 내용을 하나 딱 터뜨려서 그냥 갭으로 확 뛰어서 또는 뭐 점상을 만들던 그런 모습으로 상승을 시킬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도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 이런 자리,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 그러면 하나하나 조금씩 올라간다 그러면 이런 자리가 강한 저항자리이고, 그 다음에 이 강한 저항자리를 무시하고 어떻게 갭으로 띄워서 이렇게 만드는 이 두 가지 조건. 그러니까 시간 외에 급등을 시키지 않고 그 다음에 갭으로 딱 띄워서 올리지 않는다 하면 어떻게 저항이 강한 부분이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좀 방송에서도 말씀을 좀 드린 내용이 비슷한 내용인데, 지금 여기에서 지금 자, 이렇게 저항을 받게 된다고 하면 어느 정도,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씩 올라갈 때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죠? 양봉일 때, 지금 현재 구간에서 어느 정도 양봉이 나올 때마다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현금화를 조금씩이라도 단 1%라도 현금화 시켜주는 모습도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내용이 바로 이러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그러니까 지금 현금화 시키면은 어떻게 보면은 마이너스를 내 계좌에 확실하게 다 꽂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그것 때문에 못 하시는데, 지금 그래도 마이너스가 조금씩 줄어드는 모습에서 그나마 현금화를 조금씩 시켜주는 것이 좋다. 그리고 나머지 물량을 가지고 혹시나 이러한 중요한 자리를 뚫고 올라가고 그 다음에 갭을 올리고 아니면 뭐 점상을 올리던 이러한 것을 그러니까 아까워하지 마시고 전체 물량을 이렇게 상승하는 것을 태우지 못한 것에 있어서 아쉬워하지 마시고 빠질 것도 생각을 하셔야죠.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에이치엘비가 자, 이 지금 투자자분들을 힘들게 하는 이유가 여기잖아요. 여기. 이런 자리에서 더 갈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빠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에서도 올라갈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빠질 거 생각해야 돼요. 근데 이제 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이 자리가, 자, 이 자리랑 이 자리랑 완전 다르다. 50%나 빠졌는데 여기서 뭐가 더 빠질 게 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 그러면 여기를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여기랑 여기. 자, 제가 또 하나 말씀을 드려보면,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에이치엘비의 그 중요하고 중요한 그 재료들이 이때랑 이때랑 그 재료가 변화가 있나요? 만약에 변화가 있다. 이때는 그 재료가 별로 좋았던 게 아니다. 근데 여기서 좀 더 좋아지고 여기에서 완벽하게 좋아졌다. 그러면 이 여기는 그 재료가 안 좋은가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재료는 그 재료고, 지금 여기에서 지금 빠진 거, 이게 많이 빠졌다라고 생각하시지만 올라간 거는 생각을 안 하시면 안 되죠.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 올라간 것도 힘들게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빠질 때는 또 어떻게 힘들게 하고 좀 빠졌지만 여기에서 반등이 무조건 나온다라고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여기에서는 어떻게 보면 매물대가 그렇게, 자, 매물대가 상당히 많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여기가. 근데 여기까지는 매물대가 있지만 이런 데서는 이제 뚫고 올라갈 때는 매물이 저는 제가 봤을 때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 여기를 들어 올릴 때는 이 구간, 아이고, 지금 이 구간하고 이 구간하고 얘기가 달라요. 그러니까 같은 구간이라고 생각하시고, 야, 여기에서 이렇게 쉽게 올렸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쉽게 못 올리겠느냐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술적인 분석으로 봤을 때, 기술적으로 내용을 봤을 때는 가격은 같지만 올릴 수 있는 부분은 쉽지가 않다. 그래서 이것을 올리기 위해서는 갭으로 올려야 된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내일 모습을 좀 봐야 될 것은 이 700원 안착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9만원 라인대, 이 라인대를 지키느냐, 이것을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모습이 좀 중요하겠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반등이 빨리 어느 정도 나와주는 것이 좋고, 계속 횡보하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제가 이때 말씀드렸죠. 이때 말씀드린 게 뭐냐면 거래량이 더 터지기 시작할 거다 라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여기에서. 그러니까 제 영상을 보시면 이때부터 영상을 제가 올렸을 거예요. 그리고 예전에는 한참 전에 2월달, 3월달에도 제가 이 영상을 올렸고요. 그러니까 그 전체적인 내용을 보시면 제 영상을 삭제한 게 단 한 편도 없기 때문에 다 한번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자리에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린 게 방향성이 어느 정도 잡히면서 거래량이 늘 것이다. 근데 거기에 대한 거래량이 늘 때 하방으로 방향이 정해지면서 거래량이 터지면 별로 좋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을 이 자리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방향을 일단 하방으로 밀리면서 거래량이 늘었죠. 그래서 이렇게 좀 빠진 상태이고, 여기에서 지금 제대로 또 반등이 나오지 못한다 그러면 거래량이 또 터지던 안 터지던 방향이 또 하락할 수밖에 없는, 상승하다가 마는 그런 모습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현금화에 대한 부분은 좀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확실하게 올라가는지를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간단하게 생명과학과 파워를 보겠습니다. 생명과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생명과학도 지금 이 자리 상당히 괜찮은 자리를 만들어 줬어요. 지금 뭐 이런 모습과 이런 모습과 지금 모습은 확연히 다른 모습은 보여지나, 그리고 보여지긴 해요. 보여지나 여기에 대한 부분, 이 부분은 확실하게 돌파를 해줘야 된다. 확실하게 돌파가 나오지 않는다고 하면 당연히 뭐 저항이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 부분도 또한 잘 대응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똑같아요. 이게 뚫고 이렇게 올라갈 확률도 당연히 있겠지만 저항받고 빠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도 엘비랑 같이 올라올 때마다 조금씩 현금화에 대한 부분, 그런 부분도 좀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가 거의 비슷하죠. 뭐 오늘 생명과학 자체가 많이 좀 올라왔다, 엘비보다 파워보다 많이 올라왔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중요한 라인대에서 이미 많이 빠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쉽게 올라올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좀 전에 엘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술적 반등에 대한 내용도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 부분도 이 자리랑 이 자리랑은 확연히 다르다. 그게 이제 여기 같은 가격대지만 끌어올리기가 어디가 쉽냐. 그것도 봐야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처음 올렸을 때가 쉽죠. 아무래도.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똑같은 방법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파워 같은 경우도 보겠습니다. 파워도 지금 완만하게 지금 돌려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지고 있으나 이 또한 제대로 올려주지 못하고, 자, 만약에 횡보하면서 빠진다 그러면 이것도 좋지 못하죠. 이 파워 같은 경우에는 이 세 종목 중에 어떤 거죠? 내용이 가장 늦게 뒤따라 갖고 급하게 올라간 종목이에요. 그리고 시총이 낮고 그 다음에 세력들이 움직이기가 상당히 쉬운 종목 중에 하나이다. 만약에 제가 세력이다 그러면 파워는 쉽게 올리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쭉 뺐다가 나중에 한번 싹 정리를 하지 않을까. 저는 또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파워를 어떻게 보면은 약간 도박성 이거 투기일 수 있는데 순식간에 급등을 나중에 노리는 것도 파워일 수 있고요. 대신 정리가 될 수 있는 것도 파워입니다. 예, 그것을 꼭 확인해 주시고, 그 내용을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생명과학과 엘비와 위치는 비슷하고 뭐 여러 가지는 비슷하지만 다른 게 뭐죠? 지금 거래량이에요. 거래량만 상당히 죽여주고 있다는 거죠. 예, 이게 바로 파워의 특징입니다. 지금 이렇게 좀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일 오전의 모습을 보고 다시 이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늦은 시간까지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